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 가입을 위해서는 창원대학교 포털 와글에 로그인 후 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 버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창원대학교 포털 와글이 업데이트되면서 사이트 하단에 위치하던 Office 삼백육십오 버튼이 로그인 창 밑으로 이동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고 정보 기입 후 가입하면 아이디가 생성되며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이때 본인의 휴대전화로 인증이 가능합니다. 휴대전화 인증을 완료하면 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 가입 완료 및 Teams를 정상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Teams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Teams는 윈도우 앱 버전과 웹 버전, 모바일 버전이 존재합니다. 안정적인 강의 환경을 위해서 윈도우 앱 버전 사용을 권장합니다. 윈도우 앱 버전 설치를 위해 Teams 사이트에 접속한 뒤 Teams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Teams 설치가 완료되고 Teams를 실행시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Teams는 학교에서 제공하는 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를 통해 생성된 계정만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Office 삼백육십오 서비스 계정은 아래의 도메인을 사용합니다. 컴퓨터에 설치된 Teams 프로그램 실행 후 아래의 도메인을 사용하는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교수님이 개설한 강의실 방법은 팀 코드가 있습니다.
참가할 수 있는
팀 코드로 참가하려면 교수님께 받은 코드를 이용해 팀에 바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팀 코드를 입력합니다. 팀 참가 버튼을 누르면 바로 강의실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강의가 시작되며 모임이 시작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메시지 하단의 참가 버튼을 눌러 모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강의는 모임으로 진행되며 강의가 진행되는 도중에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강의 진행 시 잡음 등 불필요한 소음을 없애기 위해 마이크는 음소거합니다. 마이크 기능은 교수자의 안내에 따라 질문, 답변 등이 필요할 때 활성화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강의가 종료되면 종료 버튼을 눌러서 실시간 강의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Teams를 통해 과제를 내면 채널 메시지와 팝업 메시지 등으로 알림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채널 메시지를 통해 바로 과제를 확인할 수 있고 과제 탭을 눌러 할당된 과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제 파일은 작업 추가를 통해 업로드할 수 있고 과제 기한 내에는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파일을 업로드하고 제출을 누르면 과제가 제출됩니다. 과제를 제출하면 상태에 제출됨으로 표시됩니다. 교수자가 과제 채점 및 점수를 입력하면 과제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에서 강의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먼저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검색하여 설치하고 로그인합니다. 수강 중인 강의를 누르고 일반 채널을 누르면 강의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의가 진행 중인 경우 알림 메시지에 참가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어 참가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잡음 및 에코 방지 등을 위해 마이크 기능을 끕니다. 장치 버튼을 눌러 오디오 끄기를 해도 됩니다. 피씨와 마찬가지로 강의가 종료되면 종료 버튼을 눌러 강의를 종료합니다. 이상으로 학습자들을 위한 Teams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비대면 수업 지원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